이 헤드폰이요, 소니라는 네임밸류에 디자인도 괜찮고 무엇보다 엄청 가볍고 음질도 좋고요. 무선 사용시간은 플래그십보다 더 길고 그리고 지금 할인까지 한다? 그럼 그땐 구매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발품남입니다. 오늘은 소니의 보급형 노이즈 캔슬링 무선 헤드폰 WH-CH720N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물론 따끈따끈한 신제품은 아니지만 오히려 최근에 가격이 더 내려가면서 가성비는 더 좋아졌습니다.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대의 라인업이고요. 유명한 소니의 플래그십 헤드폰 WH-1000X Mark 5 있죠? 이거와 비교해도 좋은 점이 꽤 있습니다. 물론 가격이 두세 배 정도 차이가 나니까 절대적인 성능은 1000X Mark 5가 더 좋겠지만 그 외적인 부분에서는 오히려 CH720N이 더 좋았던 부분들도 많이 보였습니다. 오늘은 그런 이야기들을 해볼 거고요. 자, 그럼 가벼운 무게, 음질, 그리고 배터리 성능 등 어떤 부분에서 이 모델이 가성비가 좋다고 이야기를 하는 건지, 이 모델은 상위급 모델과는 어떠한 차이점을 갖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과 함께 장단점 위주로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바로 출발해 보시죠. 가장 눈에 띄는 장점은 경량 설계입니다. CH720N의 무게는 약 192g에 불과한데요. 이는 동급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 중에서도 매우 가벼운 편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장시간 착용할수록 머리에 주는 부담감이 적습니다. 참고로 소니의 플래그십 모델의 무게가 약 250g 정도 되기 때문에 두 제품 사이에 60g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실제로 오래 착용하다 보면 체감이 확실히 될 겁니다. 그만큼 착용감은 어디서도 꿀리지 않는 좋은 제품입니다. 장시간 음악을 듣거나 영화를 볼 때도 목이나 머리에 가해지는 압박이 덜하다 보니 확실히 편했어요. 이 모델은 오버이어, 즉 귀를 완전 감싸는 형태지만 가벼운 무게 덕분에 답답함이 적다는 특징도 있습니다. 물론 착용감은 개인 취향이기 때문에 사람마다 평이 좀 갈릴 수는 있어요. 묵직하게 꽉 잡아주는 착용감을 좋아하는 분들은 1000X Mark 5를 더 좋아할 수도 있겠죠. 이 모델은 ear pad나 헤어빔 쿠션도 꽤 얇거든요. 그만큼 머리에 살짝 얹히는 가벼운 느낌을 좋아하는 분일수록 착용감에 대한 만족도는 더 올라갈 겁니다. 제 개인 취향으로도 착용감만큼은 top3 안에 들 정도로 좋은 제품이었습니다. 음질 측면에서도 기대 이상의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하이엔드급의 버금가는 사운드예요. 여러 장르의 음악을 들어보아도 소니는 역시 소니였는데요. 보컬은 자연스럽고 선명했고 저음부터 고음까지 비교적 균형 잡힌 사운드이기 때문에 음역별로 밸런스 잘 잡힌 사운드를 들려줬어요. 다만 확실히 정리할 필요는 있는 게 1000X Mark 5를 들어보신 분이라면 아시겠지만 음질로는 크게 깔 게 없는 워낙 유명한 모델이거든요. 버금가다라는 말이 자칫 오해를 할 수도 있는데 확실한 건 플래그십 모델의 음질이 더 좋긴 좋아요. 근데 출시가 기준으로 두 제품의 가격차가 2.5배 정도 나거든요. 그에 비해서 사운드 퀄리티는 그 정도의 차이가 없습니다. 그 말인즉슨 가격 대비 사운드 퀄리티는 엄청 좋다고 판단할 수가 있겠죠. 그 이유는 CH720N에는 소니의 고급 라인업과 유사한 Spec을 지원하기 때문인데요.
우선 30mm의 드라이버가 탑재가 됐고요. 소니의 최신 통합 프로세서인 V1 칩셋까지 탑재를 해서 소니 특유의 디테일과 밸런스를 그대로 재현해 줬습니다. 특히나 손실된 음역대를 복원해서 음질을 개선해주는 소니 고유의 기술 DSEE 기술도 지원을 하고요. 손실된 압축 음원이 있다면 개선된 해상도로 사운드를 즐길 수가 있죠. 물론 음질에 진심인 매니아층이라면 1000X 마크 5를 선택하시겠지만 일반 라이트 유저라면 CH720N으로도 충분하단 말입니다. 어차피 나는 FLAC 이런 거 안 듣고 유튜브나 멜론 같은 스트리밍 음원으로 최대한 편하게 즐기고 싶은 분이라면 이 모델이 크게 부족함을 느끼지 못할 정도로 충분한 음악 감상이 가능합니다. 또 이 모델의 강점 중 하나가 배터리 성능입니다. 노이즈 cancelling을 활성화한 상태에서도 최대 35시간까지 연속 사용이 가능해요. 이는 하루 종일 음악을 듣고도 배터리가 남는다는 말인데요. 경쟁 제품들, 특히 보스의 무선 헤드폰을 보더라도 대부분 20시간에서 24시간이고 동일 브랜드의 상위 모델을 보더라도 ANC를 켰을 때 30시간인 것을 고려하면 이 모델은요, 어떤 모델과 비교하더라도 배터리 성능만큼은 우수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물론 상위 코덱이나 센서 같은 기능이 몇 개 빠졌기 때문에 가능한 부분이었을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라이트 유저분들에겐 오히려 더 반가운 부분이 되겠죠. 게다가 고속 충전도 지원하니까 10분 충전으로 약 4시간 30분 플레이 가능하고요. 실제로 출퇴근길, 등하교 같은 이동 중에 사용을 해본다면 배터리 걱정이 없다는 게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장거리 여행, 출장 시에도 무게가 가벼우니까 휴대성, 지속성 모두 좋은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 외에도 두 개의 다른 기기를 동시에 연결할 수 있는 멀티포인트 지원하고요. 구글 패스트 페어도 지원합니다. 360도 공간 음향 기술, active noise cancelling, 주변 소리 듣기 등 가격 거품을 뺐지만 헤드폰에 필요한 필수 편의 기능들은 대부분 갖추고 있습니다. 고급 기능은 몇 개 빠졌더라도 핵심 기능들은 그대로 유지해준 알짜배기 제품이라는 말이죠. 물론 터치패드가 빠진 물리 버튼만 제공이 된다는 점, 헤드폰을 벗으면 음악을 일시 정지해주는 착용감지 센서, 정교한 앱 커스터마이징 기능 등도 빠졌다는 점은 참고하시고요. 그 외에 장점만큼이나 아쉬운 점도 한번 짚어봐야겠죠. 제가 이거 처음 지인한테 보여줬을 때 소니 정품 맞지? 라고 물어봤었는데요. 물론 음악을 들어보고선 금방 만족했지만 말이죠. 그만큼 가볍게 만든 대신 사용된 소재가 대부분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확실히 고급스러운 느낌은 좀 떨어집니다. 제품의 마감이나 재질 등의 촉감에서도 느낄 수가 있고요. 물론 디자인 자체는 깔끔해요. 근데 고가 모델에서 기대되는 메탈 액센트, 디테일한 마감 퀄리티 이런 건 좀 찾아보기가 힘들죠. 이는 내구성과도 연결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직접 육안으로 보고 이렇게 착용을 해보면 튼튼하다기보다는 경량화에 초점을 맞췄다는 것이 체감이 될 겁니다.
앞서 휴대성이 좋다고 말씀드렸지만 보관성만 따지면 살짝 아쉽습니다. 일단 CH720N은 폴딩이 되지 않아요. 헤드폰의 ear cup은 이렇게 회전이 되지만 안으로 접을 수는 없는 설계여서 사용하지 않을 때 부피를 줄여서 보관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만큼 가방에 넣고 다닌다면 불편할 거고요. 그렇다고 기본으로 제공되는 전용 하드 케이스 같은 것도 없고 말이죠. 대신 무게는 가볍다 보니까 어디에 넣고 다니기보다는 평소에 헤드폰을 가방에 넣고 다니는 분이라면 이 부분은 고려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것도 단점이라기보다는 타협점이라 보는 게 더 적합해 보이는데요. 참고로 노이즈 cancelling은 여기 물리 버튼을 누르거나 앱에서 작동시킬 수도 있습니다. 음질은 플래그십 모델에 버금간다고 말씀드렸지만 노캔에 있어서는 성능 차이가 비교적 크게 체감이 됐어요. 1000X 마크 5가 워낙 노캔에 있어서는 탑급 제품이라고 쳐도 다른 중급기 모델과 비교를 해봐도 아쉬움은 좀 있습니다. 듀얼 마이크와 V1 칩셋 덕분에 일상적인 소음은 상당 부분 걸러줬지만 노캔의 강도만큼은 좀 아쉬웠어요. 이는 앞서 말씀드린 꽉 잡아주는 착용감이 아니라 귀에 살짝 얹히는 가벼운 착용 스타일이기 때문에 차폐감은 같이 떨어질 수 있다는 그런 설계라고 보여지고요.
지금은 아주 조용한 환경에서 소니 WH-CH720N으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 목소리 얼마나 잘 들리시나요? 자, 지금은 차들이 지나다니고 있는 도로 상황에서 테스트를 해보고 있는데요. 지금 제 목소리가 어떻게 들리시는지, 소음은 얼마나 잘 잡아주고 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은 옆 사람과 있어도 대화가 힘들 정도의 70dB 이상의 아주 시끄러운 공사장 환경에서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요. 제 지금 목소리 얼마나 잘 들리는지, 소음은 얼마나 잘 잡아주는지 한번 여러분도 같이 비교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통화 품질은 좀 아쉽네요. 노캔의 강도와도 직결되는 부분이었는데요. 목소리의 선명도는 나름 괜찮았지만 소음을 잡아주는 부분만큼은 아쉬움이 좀 컸습니다. 버스 정류장이나 도로가 있는 밖에서 돌아다니면서 통화하기에는 아쉬운 통화 품질이라 판단이 되네요. 최신 출시되고 있는 동등 가격대의 헤드폰들도 통화 품질은 요즘에 나오는 게 꽤 좋거든요. 그와 비교해도 확실히 아쉬운 느낌은 있습니다. 자, 제품의 가격 정리해 볼게요. 제품의 출시가는 19만 9천원이었고요. 지금 로켓 직구로 구매했을 때 좀 더 할인된 가격인 10만원대 초중반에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직구 모델도 동일한 Spec과 기능을 제공하니까 최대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게 베스트겠죠. 이 정도 가격대면 타 브랜드 제품들과 비교를 해봐도 저는 가성비 측면에서 가볍게 쓰기엔 최적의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장단점은 지금 화면 확인하면서 한 번 더 정리해 보시고요. 이 제품은 이런 분들께 추천드릴게요. 소니 브랜드의 제품을 좀 더 합리적인 가격으로 써보고 싶은 분들, 가벼운 착용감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분들, 배터리 걱정 없이 장시간 사용을 원하는 분들, 장거리 통학, 통근, 여행이나 출장을 자주 다니는 분들, 그리고 가격 대비 좋은 성능을 원하는 분들이라면 이 제품을 썼을 때 충분히 만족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이 생각하기에는 어떠셨나요? 지금 할인하고 있는 가격이라면 구매 경쟁력이 충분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자유롭게 댓글 달아주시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이 영상이 합리적인 소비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기를 바라면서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득템하세요. 고맙습니다.
고민 내가 해결해. 난 발품파는남자 후회할 일 없게 할게 할게.